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다산 구주이배 중등부 부팀장 이두헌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랑 갈매중 삼 학년 일 학기 일 차 지필고사 분석 및 총평, 그리고 이 차 지필고사 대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학기 일 차 지필고사 분석 및 총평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위는 제곱근과 실수부터 인수분해까지 출제가 되었고요. 선택형 스물다섯 문항 중에 제곱근과 실수는 열여섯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 인수분해는 아홉 문항으로 상대적으로 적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특이점이 하나 있는데 도형과 출제돼, 도형과 연계해서 출제한 문항이 세 문항 정도 난이도가 좀 높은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에 나와 있는 표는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어느 단원에서 출제됐는지, 어떤 유형에서 출제가 됐는지, 그리고 이쪽에 난이도까지도 제가 표시해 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의 깊게 볼 부분은 중상 난이도가 다섯 문제, 중난이도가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면서 생각보다는 시험이 쉽지 않은, 네, 그렇게 출제가 된 상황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중상 난이도의 문제들이고 노란색으로 출제돼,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중난이도 문제입니다. 다음을 보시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여기 이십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을 보시면 모두 중상 난이도 문제인데 이 부분이 전부 다 도형을 연계해서 출제를 했습니다. 자, 이 출제되어 있는 도형 문제 중에서 이십사 번 문항 그리고 이십오 번 맨 마지막 문항을 저랑 이제 한번 같이 볼 건데요. 같이 보면서 간단하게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번 문항입니다. 이십사 번 문항은 저희가 이제 도형, 정육면체 도형에서 삼각부를 떼어내고 남은 부분에 대한 부피, 이런 내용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문제인데 단원은 인수분해 내용입니다. 자, 먼저 정육면체의 부피를 A 세제곱으로 잡고 떼어내는 삼각뿔의 부피를 이렇게 구분의 일의 에이비제곱으로 잡아놓으면 저희가 요 부피가 가로 세로 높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좌변에 있는 식을 저희가 인수분해를 해보면 먼저 공통인수 A로 묶어내고, 그러고 보니까 합차 공식이 보이죠. 합차 공식으로 다시 접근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잘한 학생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에서 에이비가 자연수 조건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대소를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비가 가장 작은 오십사의 값일 거고 A가 오십육, 그리고 A 플러스 삼분의 일 B가 오십팔, 이렇게 가장 큰 값을 갖게 되는 거를 반드시 체크를 하셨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연수 조건이나 정수 조건 나왔을 때는 반드시 시험지에 체크가 되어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계산을 마저 해주시면 B 값은 육, A 값은 오십육. 그래서 A 더하기 B가 육십이가 나오는 이렇게 빠르게 답을 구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사실 인수분해까지는 계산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쉬운데, 어, 사실 여기서 이 부분과 인수분해를 해놓은 식과 숫자 오십사 곱하기 오십육 곱하기 오십팔, 어, 혹시 요거를 계산하셨던 친구라면은 조금 더 수학 공부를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 문항입니다. 이십오 번 문항도 마찬가지로 곱셈 공식 인수분해를 통한 네, 계산인데 제곱근 내용이 좀 포함되어 있죠. 자, 근데 요 문제는 저희가 이제 코어 교재에서 구주이배 학생들이라면은 한 번씩 봤을 만한 그런 유형이어서 제가 넣어봤습니다. 자, 코어 구십이 페이지 오십팔 번에서 보시면 위에 지금 출제되어 있는 문제는 백이십일, 즉 십일의 제곱으로 출제가 되어 있고, 저희가 교재에 있는 오십팔 번 문제는 이백오십육, 즉 십육의 제곱꼴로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푸는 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 거의 똑같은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 문제도 풀어보면 십일을 x라고 치환을 하고 식을 쭉 정리를 합니다. 식을 정리를 하면 이 부분도 많이 봤던 분수꼴이 나와 있지만 완전 제곱식이죠. 인수분해하면 완전 제곱식이 될 거고, 지금 루트 안에 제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져줍니다. 십일이 x이기 때문에 그러면 둘 다 플러스 부분이 돼 있을 거고, 이 부분도 그대로 밑으로 제곱근이 없어지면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x분의 이라는 값만 남게 되고, 이제 다시 x를 십일로 바꿔주면 식이 간단하게 나오게 됩니다. 혹시나 요 문제에 대해서 좀 당황을 한 친구였다면 어, 인수분해 파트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좀 심도 있게 해야 되지 않나 싶겠습니다. 자, 총평입니다. 어, 앞에서 봤다시피 중상 난이도 문제가 다섯 문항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문제 유형을 그냥 교과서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을 암기해서 풀던 학생들은 당황했을 수 있습니다. 갑자기 도형 문제가 없었고 난이도가 높았던 문제를 연습을 안 해봤는데 갑자기 이렇게 등장을 했다면 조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어, 단원 특성상 이제 계산 실수가 많이, 좀 계산 실수를 많이 유발하는 문제를 많이 종종 출제하곤 하는데 이번 갈매 중에서는 크게 계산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는 없었습니다.
뭐 대신에 이제 도형 문제들이 세 문제 정도 나왔었죠. 자, 작년 기출 문제를 풀어본 학생들이라면은 조금 더 쉽게 느꼈을 수 있습니다. 작년 기출이 워낙 난이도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어, 요번 시험이 작년에 비해서 좀 쉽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순 있고, 단원 특성상 제곱근과 실수 그리고 인수분해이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쉽다고 느꼈을 수 있겠지만 어, 전반적으로 보자면은 마냥 쉬운 시험지는 아닙니다. 어, 출제를 잘 한 시험지라고 보는 게 오히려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차 지필고사 대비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학습해야 하는지 학습 전략에 대해서 좀 저랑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 알고 계시죠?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두 개가 이제 좀 큰 산이 남았는데 어, 지금 일 차 지필고사와 비해서는 당연히 난이도가 높을 겁니다. 단원 자체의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난이도가 높을 거고요. 특히 이 차 방정식에서는 저희가 다뤄야 될 것은, 주의 깊게 다뤄야 되는 것은 근입니다. 근에 대한 계산, 즉 근의 공식으로의 계산이든지 앞 이번에 준비했던 인수분해를 통한 계산이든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수 없이 꼼꼼하게 계산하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이 차 방정식도 닮음, 또 피타고라스의 정리 같은 도형에서의 활용이 단골 문제입니다. 다음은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함수는 반드시 그래프를 마스터하셔야 됩니다. 함수를 배우는데 그래프를 안 그리고 푼다는 건 사실 제대로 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계산이 아무리 익숙해졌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그래프를 계속 그려보고 반복해서 그려보고 학습하는 습관을 꼭 가지시길 바라고, 그래프를 그려가는 과정 속에서 반드시 대칭축, 가장 중요하죠. 이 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칭축을 꼭 염두에 두시고 항상 문제를 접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프, 이 차 함수의 그래프와 도형도 연계가 자주 됩니다. 이번에 시험에서 도형과 연계가 세 문항이나 나왔습니다. 절대로 잊지 말고 이 차 지필고사 준비하실 때 꼭 도형 연계 문제들을 많이 접해보고 생각을 꼭 계속 갖고 있질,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 차 지필고사 범위는 특히 공통수학 일 내용과 고등학교 수학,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이죠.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인 공통수학 일과 직접적으로 딱 공통된 부분입니다. 연계되는 부분이고, 자, 선행이 되어 있는 학생들도 있고 선행이 되지 않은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선행이 되어 있는 학생들은 중학교에서 내가 중학 중등 과정에서 배웠던 방정식과 함수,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다시 이제 어? 내가 이제 어떤 걸 배웠지? 라고 이제 나중에 다시 되돌아오는 일이 없게끔 꼭 이제 복습의 기회로 삼으시길 바라고, 선행을 하지 않은 학생이더라도 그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행, 선행을 하지 않은 학생들이라도 공통수학 원을 이제는 준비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들어가기 전에 직접적으로 연계되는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아, 내가 여기는 여기만큼은 완벽하게 좀 확실하게 학습을 좀 해야겠다라는 각오를 다지시고 준비를 하시면 충분히 공통수학 원 공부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 학원에서는 지엠이 학력평가가 오월에 지금 오월 십팔일 오후 두 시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중학교 삼 학년은 고등수학이랑 이제 정, 정말로 직접적으로 연계가 시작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선행을 준비했던 학생들이라면, 선행을 공부를 해본 학생들이라면 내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문제를 풀면 내신을 보거나 모의고사를 본다면 실제로 내가 어느 정도의 어, 성적이 나올 것인가 라는 이제 점검하는 그런 기회가 꼭 네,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재원생분들은 당연히 알고 있는 사실이고 뭐 비재원생도 응시가 가능하니까 꼭 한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네, 갈매중 삼 학년 일 학기 일 차 지필고사 네, 총평 그리고 분석 그리고 또 이 차 지필고사 대비 방안 등을 좀 알아봤는데요. 어, 시험 보느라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 음, 중학교 삼 학년은 이제 사실 고등학교 준비가 필수입니다. 자, 주, 고등학교 준비가 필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긴장의 끈을 좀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험을 잘 본 학생들은 끝까지 꾸준히 공부를 하는 걸 놓지 마시고 혹시나 시험에서 뭐 실수를 했거나 몰라서 틀렸거나 하면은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냥 어쩔 수 없지라고 넘어갔던 부분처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내가 진짜로 이제는 좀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해봐야겠구나. 내 문제가 뭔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 좀 이렇게 남은 일 년 동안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꼭 여러분들이 다 극복하고 가는 네, 중학교 삼 학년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다시피 고등수학 준비는 필수입니다. 저희 구주이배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